예수님 찬양합시다. 주여 삼창.
마우 아버지인데 많이 아프세요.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나음을 잇는 역사가 우리 교회가 다 새롭게 또다시 건축이 될 때까지, 온전한 2층 교회 될 때까지 건강하게 살아계실 수 있도록 주여 삼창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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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나타내 주시옵시고 주여 돌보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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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강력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 할 수 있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탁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말씀을 마음을 우리는 하사오니 주여 나오시라 믿습니다. 근데 주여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하셔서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찬양 인도하실 분 세 곡 정도만 뜨겁게 찬양 인도를 누가 하실래요? 원장님이 세 곡 정도만, 우리 시간이 많이 delay 되시니까 한 5분 10분 정도만. 그럼 여기 앉아 계시면 마우 아버지 여기 앉아 계실래요? 들어가. 어떡할까?
어두운 밤에 이거 노래.
어두운 밤에 실로암.
자, 우리 찬양, 우리 여러분도 함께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되기 위해서 제목은 실로암 노래가 되겠습니다. 어두운 밤의 노래, 우리 찬송 아시죠? 박수 치면서 자, 음악 우리 해주시고 음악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여기다. 자, 우리 어두운 밤에 우리 같이 합니다. 시작.